을숙도를 낙동이를 타고 한 바퀴 도는 거지? 와.
기도하나.
아니 찍을까?
진짜 저 갈대 얘는 억세 갈대 쟤는 갈대. 어.
그래 가운데는 갈대 여기 가에는 지금 억새야.
을숙도 갈대 제대로 보고 가네. 카약 타는 데도 있고.
응, 아니 그러니까 저쪽 오른쪽으로 갔어. 아까 이쪽에서 우리 왼쪽으로 갔잖아.
저 이쪽에
이쪽으로.
그냥 가네. 저기 안 가네. 우와.
새 한 마리 있어, 조그만 거. 논병아리.
예예, 저 있네 물에.
네, 논병아리.
논병아리.
예.
요, 요 물에
조그만 뭐 병아리가.
저거 저거. 요거 아 여기 있네 조그만한 거. 여기 여기.
오리 아니야?
병아리래.
물속에 들어가 버렸다.
예, 아직까지 덜 내려서 지금 서서히 내려오지.
저기도 있네.
저것도 철새예요?
저기도 있네. 저 조그만해.
혼자 놀아서 어떻게?
애놓고 있네.
쓸쓸하겠네. 언제 많이 와요?
자들이 유리. 저 날아다니는 거 가마우지. 저것도.
그래 아까 앉아 있는 게 가마우지 맞.
민물 가마우지.
민물.
어디로 갔네?
아니요 저기 있잖아.
어, 지금 날아가네.
우리가 옛날에
가마우지는 틀리죠. 이, 이 병아리가 지금
아이고 저거 어떻게 왔대?
노병아리들은 이게 혼자 다니는 게 유리해요. 왜냐하면 다.
아, 저 낙동강 원 없이 보네.
텔레비에 한 번씩 나오잖아요.
맞아요, 맞아.
그, 그거예요, 그거. 저, 저 새.
고기를 그만큼 잘 잡는다.
어. 비둘기, 까치, 까마귀. 그 트라이앵글 왔다 갔다.
자러
자라도 가야, 자라도 가.
집은 거기고 여기서는 일터고.
여기서 일터.
저쪽은 쉼터고.
틀리고 자는데 다 틀리고 다 틀리고. 새들은.
아, 새도 신기하네.
우리 거에서 우리 거에 자기 서식지가
저긴 쉼터, 여기는 일터, 저기는 <laughs> 집이요.
감사합니다. 이거를 내리자.
올리라는 내리라는 어, 올리네 올리네.
감사합니다.